사람들은 피부 주름 개선을 위해 화장품을 사용하지만 개인차가 있어 최적의 효과를 나타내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개인 맞춤형 피부 주름 개선은 복잡하기 때문에 적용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한국한의학연구원은 사상체질의학의 이론과 경험을 통해 개인 체질별 맞춤형 화장품을 개발하였습니다. 사상체질의학은 체질별 맞춤의학으로 이러한 맞춤의학은 한의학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체질 맞춤형 주름 개선용 조성물 기술은 이런 한의학과 사상체질의학의 강점인 맞춤의학을 적용하여 사상체질에 따른 약물 반응을 고려하여 한국한의학연구원에서 개발한 체질별 맞춤 화장품 소재입니다. 사상체질의학의 이론과 경험을 바탕으로 개발한 체질 분석 툴을 이용하여 개인 체질 특성에 맞춘 체질별 맞춤 화장품 소재입니다. 본 기술은 한약재를 혼합한 추출물을 유효 성분으로 하는 피부주름 개선 및 항노화용 조성물이며 자외선 조사에 의한 피부세포 손상을 억제합니다. 또한 체질별 피부주름 개선 효과가 탁월하여 주름 개선 화장품뿐만 아니라 건강기능식품 및 의약품으로도 상용화할 수 있으며 두 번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사람의 피부에도 효과가 있다고 증명되었습니다. 2014년 국내 화장품 산업 총 생산 규모는 8조 9,704억 원으로 전년 대비 12.5% 증가하였으며 화장품 수출도 해마다 빠른 속도로 증가하여 2014년 1조 8,959억 원으로 전년 대비 34.2% 증가하였습니다. 개인 체질 특성에 맞는 맞춤의학으로 임상 효능이 있는 체질별 주름 개선 소재를 도출하여 화장품 산업의 새로운 영역으로 개척할 수 있는 가능성에 한국한의학연구원이 있습니다.